제가 겪은 일이 몇 달 되지 않았는데 아직도 충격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많은 분들이 제 마음을 보듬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써볼 테니 반전이 있는 엔딩까지 모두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릴 적부터 사람들 앞에 서서 말하기를 좋아했던 저는 연극의 꿈을 안고 예대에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발음과 연기력을 인정받아 대학생활 중에도 무대를 올랐죠. 그런데 연극배우의 큰 고충이 있었는데 바로 돈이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많은 무대에 섰지만 버는 돈은 알바를 뛰는 것보다 적게 받았답니다. 저는 현실을 깨닫고 연극이 아닌 다른 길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제 특기를 살려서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하다가 성우라는 걸 도전하기로 하고 시험을 보게 되었는데 운이 좋았는지 한 번에 합격했답니다. 그래서 목소리로나마 연기를 펼치며 재밌게 일했어요. 어린이 만화 더빙과 다큐멘터리 나레이션, 그리고 광고 음성까지 일이 밀물처럼 몰려들어와서 수년간 바쁜 나날을 보냈답니다. 또 제가 선택한 성우는 생각했던 것보다 돈을 많이 벌었어요. 대기업에 다니는 친구들보다 월등히 잘 벌어서 치장도 많이 하고 명품도 많이 마련하면서 인생을 즐겼죠. 그렇게 재밌게 또 열심히 살다가 교육방송 일이 들어왔어요. 그때 나이가 29이었는데 인형극에서 애기 목소리를 맡게 되었답니다. 담당 PD님과 작가님, 그리고 성우들과 자주 회식을 하곤 했는데 언젠가부터 PD님이 저에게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저에게 목소리뿐만 아니라 얼굴과 마음도 예쁘다며 호감을 자주 보이더니 나중에는 대놓고 저를 좋아한다고 떠들고 다니더라고요. 저도 PD님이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똑같이 호감을 가지게 되어 연인이 되었습니다. 교육방송 성우일은 6개월 만에 끝이 나고 남자친구인 PD님과는 자주 만나지 못했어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만나며 사랑을 지켜나갔답니다. 그렇게 3년의 세월을 사랑하고 격려하면서 지냈더니 어느새 제 약지손가락에 청혼반지가 끼어 있더군요. 저희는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상견례를 치르게 되었는데 모두 한마음 한뜻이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자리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고생 시작이라는 결혼 준비를 남편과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저와 남편은 일하는 시간이 제각각이라 같이 만나서 준비할 시간을 맞추기가 어려워서 웨딩 플래너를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간 웨딩 컨설팅 회사는 강남에 있는 곳이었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회사였답니다. 사람들이 어찌나 많던지 예약 없이 찾아간 저희 부부는 1시간이나 대기했습니다.
남편은 다른 회사로 가자며 볼멘 소리를 했는데 제가 서울 바닥에서 가장 신뢰가 가는 곳이라고 설득했답니다. 오빠, 여기가 서울에서 제일 좋은 데야. 꼼꼼하게 잘 도와준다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많다는 건 그만한 퀄리티가 있다는 증거 아니겠어? 아무 데나 가도 다 똑같을 거야. 그냥 우리 대신 결혼 준비할 사람을 구하는 건데 특별할 게 있나? 그런 말 마. 내 친구 여진이 알지. 걔가 어디 이름 없는 데서 웨딩 플래너랑 계약해서 준비했는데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었대. 드레스도 여진이가 마음에 든다고 한 걸 다른 고객한테 빼앗겨서 다른 거 입었다잖아. 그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대충 알아봐 주더래. 그래서 여진이랑 남편 되는 사람이 결혼 준비하면서 평생 싸울 싸움을 다 싸웠다고. 우리는 다투지 않고 제대로 된 플래너에게 맡기잔 말이야. 알겠어? 그래, 그래, 알았어. 저기 상담 끝난 사람 나오네. 우리 차례니까 얼른 들어가자. 그래서 저희는 상담실로 들어가 웨딩 플래너의 인사를 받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팜플렛에 쓰인 비용과 사진들을 먼저 보았는데 플래너가 제 이름을 반갑게 불렀답니다. 소진아, 너 소진이 맞지? 인성여고 이소진. 어? 맞는데 누구더라? 저를 알아본 웨딩 플래너의 얼굴을 빤히 봤는데 전혀 알아보지 못하겠더라고요. 제 동창 중에는 플래너처럼 예쁜 친구가 없었거든요. 제가 고개를 연신 갸웃거리며 모르겠다고 했더니 그녀가 자기 이름을 말했습니다. 나야, 나 박선주. 너랑 3년 내내 같은 반이었던 절친 박선주라고. 웨딩 플래너의 입에서 나온 이름은 분명 친한 친구임을 알겠는데 제 앞에 있는 얼굴은 박선주라는 동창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전 뜨악하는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선주? 정말 내 친구 박선주가 맞아? 얼굴이 전혀 달라서 못 알아봤어. 아, 미안. 네가 많이 예뻐졌다는 소리야. 괜찮아. 내 과거 얼굴을 아는 사람들은 다들 그렇게 말하니까. 소진이 너도 기억할 거야. 내가 외모 콤플렉스가 심했다는 걸. 그래서 돈 벌어서 바로 튜닝 좀 했지. 어때? 나 많이 괜찮아졌니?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연예인급이야. 이대로 영화에 출연해도 되겠다고. 고마워. 예쁘다는 칭찬은 언제나 기분 좋더라. 그런데 우리 거의 10년 만이지. 아니면 더 됐나? 고등학교 졸업하고 줄곧 못 봤으니까 12년 만이지? 너랑 나랑 진짜 친했는데 왜 연락이 끊겼지? 아, 맞다. 네 전화번호가 바뀌어서 연락이 끊겼었다. 이 기집애야. 내가 널 찾으려고 동창들한테 얼마나 많이 물어보고 다닌 줄 아니?
그랬구나. 대학 들어가면서 집 이사하면서 다 바꾸려고 했거든. 나중에 때가 되면 연락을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어. 어쨌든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갑다, 친구야. 나도 반가워. 진짜 너무 반갑다. 나중에 술이나 한잔 하자. 그래, 꼭 그러자. 아차, 나 지금 일하는 중이었지? 소진이 널 보고 너무 반가워서 뭐 하는지도 까먹고 있었네. 소진이 너 결혼하는구나. 옆에 계신 분이 남편 되실 분? 그제야 저는 안부 인사를 마치고 제 예비 남편을 소개해줬습니다. 나 결혼해. 나랑 결혼할 우리 오빠. 인사해, 오빠. 남편은 수줍게 눈인사를 하고 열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자 선주가 눈웃음을 지으며 형부라고 불러도 되죠? 저 소진이 학창시절 단짝이었던 박선주라고 해요. 결혼 축하드려요, 형부. 라며 상냥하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제 남편은 꼴의 남자라고 저보다 예쁜 여자를 봐서 그런지 얼굴이 시빨개졌답니다. 오빠 뭐야? 내 친구한테 반항이라도 한 거야? 왜 얼굴이 빨개지고 난리지? 아, 아니야. 여기가 더워서 그런 것 같아. 아무튼 선주씨 반가워요. 그럼 일 얘기하도록 하죠. 아, 맞다, 선주야. 우리가 서로 바빠서 결혼 준비하는데 한계가 보이더라고. 앞으로 2달 안에 준비를 해야 하는데 많이 빠듯할까? 실력 있는 플래너 붙여주라. 그러자 선주가 싱긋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소진아, 친구 결혼인데 내가 해줘야지. 너는 나만 믿고 따라오면 돼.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줄 테니까. 정말? 너 스케줄 괜찮은 거야? 물론 바쁘지. 그런데 내 절친인 소진이 네 결혼인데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 스케줄을 조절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만 준다면 나야 좋지. 믿을 만한 사람한테 일을 맡기는 거니까. 그럼 잘 부탁할게, 선주야. 저희는 친구 선주를 믿고 계약서를 썼고 카드로 한 번에 결제까지 했답니다. 그런데 선주가 맡고 있는 신혼부부가 워낙 많아서 시간 맞추는데 조금 애를 먹었어요. 드레스샵을 가는데 사흘이나 지나고 찾아갔답니다. 먼저 남편이 여러 턱시도를 피팅했는데 선주가 매번 리액션을 크게 해주더라고요. 어머 형부, 옷태가 좋으니까 뭐든 잘 어울려요. 어떤 걸 입어도 다 성공이라고요. 아, 정말요? 그럼 그 중에 어떤 게 제일 나은가요? 저는 두 번째 입었던 턱시도요. 그게 오빠, 아니 형부 어깨 라인하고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어머, 저 태평양 같은 어깨 좀 봐. 너무 멋지다. <laughs> 그럼 두 번째 거로 하죠. 남편이 저에게 어떠냐고 묻지 않아서 서운한 듯 말했습니다. 오빠 뭐야? 나한테 묻지 않고 선주 결정을 따르겠다는 거야? 오빠 마누라는 나인데 왜 선주가 골라주는 걸 하겠다는 거지? 이거 서운한데? 아, 내가 그랬나? 그럼 소진이 네가 골라주는 거 입을게. 뭐가 제일 괜찮았어?
나는 지금 입고 있는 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걸로 해. 제 말이 끝나기 무섭게 선주가 고개를 가로저으며 No no no. 형부가 지금 입고 있는 건 광택이 너무 심해. 형부 얼굴이 하얘서 어울리지 않는다고. 소진아, 난 1000쌍 이상의 부부의 드레스와 턱시도를 입혀봤어. 내 눈이 객관적이니까 내 말대로 하는 게 좋을 거야. 괜히 나중에 내 말을 듣지 않았다고 후회하지 말라고. 라고 말하더라고요. 선주가 선을 넘는 게 아닌가 하고 속 좁은 생각을 하긴 했지만 프로 웨딩 플래너가 하는 말이니 새겨 듣기로 하고 두 번째 입은 턱시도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알았어. 선주 너의 눈썰미를 믿을게. 두 번째 거로 하자. 기집애 잘 선택했어. 그럼 다음으로 웨딩드레스 피팅해보자. 네가 요청한 디자인의 드레스를 여러 벌 준비해놨으니까 다 입어보자. 그래서 저는 커튼이 쳐진 피팅룸 안에 들어가 몸에 꼭 맞는 하얀 드레스를 처음 입었습니다. 이윽고 커튼이 열리자 남편이 감탄사를 자아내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와, 브라보. 자기야, 아, 진짜 예쁘다. 어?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같아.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신부와 결혼을 하다니 믿기지가 않아. 정말? 그렇게 예뻐? 어, 진짜 예뻐. 다른 건 입어볼 필요도 없겠는데? 저와 남편이 웃음을 터뜨리며 좋아하고 있는데 선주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했습니다. 형부 소진아, 내 생각은 달라. 이 드레스는 소진이 너의 통짜허리를 감춰주지 못하고 있잖아. 일자 몸매가 다 드러나서 별로라고. 다른 거 입어보고 선택해도 늦지 않으니까 다음 거 입어보자. 뭐? 통짜허리라고? 나 살면서 그런 말 처음 들어보는데. 선주야, 내 허리가 진짜 일자허리야? 응, 네가 상처받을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말해야 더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고를 수 있어. 그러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 객관적인 사실을 말한 거니까. 아까도 말했듯이 내가 1000명 이상의 신부들을 피팅시켜봐서 누구보다 드레스를 잘 골라. 다음 거 입어보자. 알겠어. 다음 거 입어볼게. 통짜허리가 머릿속에 남아 다음 드레스를 입는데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애써 참으며 갈아입었습니다. 다시 커튼이 젖혀지자 남편은 또다시 감탄했답니다. 너무 아름다워 눈이 부신다며 입이 귀에 걸렸더라고요. 그런데 선주는 또다시 검지손가락을 저으며 말했습니다. No no, 이것도 아니야. 소진이 네 옆구리살이 처지는 게 너무 티난다. 얘, 너 숨겨진 살이 장난 아니다. 다음 거 입어보자. 뭐? 옆구리살? 선주야, 나 마른 체형이야. 옆구리살이 처져 보인다는 소리는 생전 처음 들어본다고. 누가 옆구리살을 콕 집어서 말하겠어. 다들 속으로만 생각하고 만 거야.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하는 말을 기분 나쁘게 듣지 마. 어디까지나 객관적으로 보고 평가하는 거니까.
옆구리살이 많이 처진 거 맞으니까 다음 거 입어보자. 저는 인상을 구기고 다시 다음 드레스를 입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다음에도 선주는 제 몸의 단점을 꼽으며 드레스가 어울리지 않는다고 힘을 빼놓더라고요. 남편은 아무 문제 없어 보인다고 아무거나 입어도 예쁘다고 했는데 말이죠. 그래도 친구이자 웨딩 플래너가 냉정하게 하는 말이니 틀린 말이 아니라 생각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랬더니 선주가 "얘 소진아, 아무래도 웨딩드레스 피팅은 다음에 해야겠다. 지금 너의 사이즈로는 드레스를 늘려야 할 판이라고. 그럼 옷태가 살지도 않고 예쁘지도 않아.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좀 하고 다시 입어보자. 어때?" 라고 아주 냉정하게 말하더군요. 저는 잠시 생각을 하다가 이내 선주의 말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결혼 전 신부들이 다이어트를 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기 때문에 살을 좀 더 빼고 다시 입어보기로 결정했답니다. 그래서 아쉬움을 뒤로한 채 집으로 돌아왔고 이틀 뒤 혼수를 보러 남편과 만났습니다. 그런데 선주가 스케줄이 꼬였다며 다음 날로 미루면 안 되겠느냐고 하더라고요. 선주야, 우리 어렵게 시간 빼서 나온 건데 약속을 어기면 어떡해. 미안해 소진아. 미리 예약된 스케줄을 체크하지 못했어. 대신 내일 내가 혼수랑 예단까지 다 보여줄게. 네가 원하는 컨셉으로 다 짜놨으니까 빨리 끝내줄게. 미안하다 친구야. 내일은 내가 시간이 안 돼서 그렇지. 직접 보고 고르고 싶었는데 말이야. 아, 그래? 그럼 형부는 시간이 되는 거지? 내가 형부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다 준비해줄게. 그러니까 한 번만 봐주라. 알았어. 너 없으면 오늘 하루 안에 혼수를 다 고르지 못할 테니 내일 너랑 오빠한테 맡겨야지. 대신 내가 말한 컨셉대로 가구랑 가전제품 골라야 해. 휴, 고마워 소진아. 내가 내일 색감, 디자인, 실용성까지 다 따진 것들로만 골라줄게. 일일이 다 사진으로 보내줄 테니까 너는 보고만 받으면 돼. 저는 할 수 없이 다음날 일을 하러 갔고 남편과 선주가 둘이서 혼수와 예단을 고르러 갔답니다. 그런데 선주는 일 처리를 정말 잘해서 4시간 만에 제가 원하는 디자인과 색감의 혼수를 모두 맞춰주었고 예단 역시 제 생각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것들로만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스케줄로 예물을 보러 가야 했는데 이번에도 제가 바쁜 시간을 골라 남편과 선주 둘이서 예물을 보러 갔답니다. 저는 사진으로만 보고 선택을 했죠. 계속해서 신혼여행지, 예식장과 청첩장, 음식과 맞춤떡까지 저를 빼고 두 사람이 알아보러 다녔습니다. 뭐 어찌되었든 결혼식만 무사히 올리면 되기 때문에 선주를 믿고 있었죠. 그런데 결혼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 아직 청첩장이 나오지 않았답니다.
바로 선주에게 연락해 청첩장을 빨리 돌려야 하는데 왜 아직 소식이 없느냐고 물었더니 자기가 고급 용지를 선택해서 인쇄하는데 시간이 더 걸린다는 변명을 하더라고요. 선주야, 고급 용지는 인쇄하는데 시간이 더 걸려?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 소진아, 그게 아니라 청첩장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시 해달라고 했어. 또 비싼 고급 용지가 인쇄되는 곳이 한 곳밖에 없어서 조금 delay 되는 거야. 소진아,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대충 만들면 좋겠니? 청첩장 받는 사람들이 기분 좋게 만들어야 할 거 아니야. 날 믿고 조금만 기다려줘. 선주의 핑계인지 해명인지 모를 대답에 저는 까칠하게 말했습니다. 알았어. 대신 일주일 안으로 나와야 돼. 친구들이랑 지인들하고 약속이 잡혀 있어서 일주일 안으로 준비가 돼 있어야 해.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알아서 해줄 테니까 넌 다이어트나 열심히 해. 다음 주에 다시 드레스 피팅하는 거 잊지 않았지? 어떻게 살 좀 뺐니? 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청첩장이나 빨리 뽑아. 아유, 우리 소진이 화가 많이 났구나. 알았어. 내 할 일 잘하고 있을 테니까 다이어트 잘하고 다음 주에 보자. 청첩장은 그때 꼭 전해줄게. 전화를 끊자 친구에게 일을 맡긴 걸 후회했습니다. 다른 플래너였다면 소리 지르고 난리치면서 바로 시정하게 했을 텐데 친했던 친구에게 그렇게까지 못해서 짜증이 솟구치더라고요. 게다가 선주는 시종일관 자기가 이 분야에서 최고라는 소리만 지껄이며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인지 까먹은 것 같았죠. 나중에 따끔하게 한 소리를 할까 하다가 괜히 결혼 전 기분을 망치기 싫어서 그냥 참기로 했답니다. 사흘 뒤 저와 남편은 모처럼 같이 쉬는 날이 겹쳤습니다. 그동안 그이가 저 대신 결혼 준비를 하느라 수고해줘서 시외로 나가 드라이브도 하고 맛있는 식사를 사줄 계획을 세웠습니다. 오빠, 우리 데이트한 지 너무 오래된 것 같다. 오늘은 우리 둘 다 쉬는 날이니까 모처럼 드라이브 나가서 노는 게 어때? 어? 오늘? 아, 어떡하지? 나 갑자기 스케줄이 생겨서 방송국에 가야 할 것 같아. 추가 촬영할 게 생겨서 시간을 빼지 못하겠는데? 아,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뭐, 일 잘하고 와. 어, 자기도 푹 쉬어. 저는 아쉬움을 남긴 채 혼자 집에서 빈둥거리고 있는데 문득 남편에게 서프라이즈 선물을 해주고 싶었답니다. 마음먹은 김에 바로 일어나서 남편에게 가져다줄 도시락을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별건 아니지만 김밥과 유부초밥, 불고기를 잔뜩 준비해서 예쁘게 포장했답니다. 양손 가득 바리바리 싸들고 남편이 일하는 방송국으로 찾아가 녹화하는 스튜디오를 찾아갔는데 그곳엔 남편이 없더군요. 그래서 스텝으로 보이는 사람을 붙잡고 물었습니다.
저기, 오늘 박 PD님 녹화 어디서 하나요? 어린이 인형극 하는 프로그램인데. 그 박 PD님이요? 어제 휴가 가셨는데? 오늘까지 휴가 가신다고 했어요. 네? 휴가를 갔다고요? 제가 말하는 사람이 박진석 PD인데 맞나요? 네, 맞아요. 내일이니까 오실 거니까 그때 찾아오세요. 남편이 저에게 거짓말했다는 사실에 화가 나서 전화를 걸었더니 받질 않더군요. 어디서 뭘 하길래 벌써부터 거짓말을 하는 건지 속이 뒤집혔답니다. 집으로 돌아와 계속 연락해봤지만 연결이 되지 않다가 늦은 밤에서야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소진아, 미안해. 바빠서 전화 온 걸 못 봤어. 지금 집이야? 오빠, 나 오늘 방송국에 다녀왔어. 오빠 어제 휴가 냈다던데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봐. 방송국에 갔었어? 아, 미안해, 소진아. 저는 핸드폰에 대고 소리를 꽥 질렀습니다. 어딜 다녀왔냐고. 벌써 바람이라도 난 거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친구들이 총각 파티 해준다고 해서 좀 늦게까지 술을 마셨어. 그런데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한 일은 하나도 없었어. 뭐? 총각 파티? 참, 결혼 전에 할 건 다 하려 하나 보네. 그래서 재미 좋았어? 아가씨들 끼고 술 마셨지?